오른쪽이 박두진 선생님, 저 왼쪽이 박목월 선생님. 박목월 선생님은 어느 분하고 좀 비슷하지 않으신가요?
박동규.
그렇죠. 자제분이 서울대 명예교수이신 박동규 교수님 얼굴하고 참 많이 비슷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하나 더 알려드리면 조지훈 선생님 바로 뒤쪽 누굴까요? 김동리 선생님.
아.
네. 김동리 선생님이시고요. 그 왼쪽으로 조연호 선생님, 뭐 가장자리에 이한직 선생님 뭐 이렇게 되시는데 여기 계신 분들만 해도 지금 문학사에 길이 남을 만한 대단하신 분들이 이제 이 당시에 모여 계신 거죠. 이제 청록집이 발간한 이후에. 그래서 이 세 분이 주역이시지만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제 모여 드시, 모여서 이렇게 이제 파티를 어느 다방에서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청록집을 만들었듯이 그 다음에 다른 시집도 한번 만들어보자 했는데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조지훈 선생님이 사십 대에 돌아가세요. 일찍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박동규, 어, 박목월 선생님도 일찍 돌아가시고 육십 대에 돌아가시고 가장 오래 사신 분이 어, 박두진 선생님 팔십삼 세, 구십팔 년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laughs> 맞아요. 이어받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대신에 이제 오래 계신 만큼 많은 일을 하셨죠. 대신에. 그래서 이제 청록파, 청록집 해서 이제 청로로 나그네 이제 박목월 선생님, 그 다음에 조지훈 선생님 봉황수 승무, 그 다음에 박두진 선생님의 향연 묘지송. 요거 향연이나 묘지송은 일 차 추천시였고요. 박목월, 어, 박두진 선생님, 조지훈 선생님의 이 승무시 아시잖아요. 이 승무시가 몇 살 때 만들어진지 혹시 아십니까? 열아홉 살 때 쓰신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고삼이잖아요. 천재시죠. 그래서 사실은 이 승무는 아시는 분 많이 계실 테지만 용주사에서 스님이 제 지낼 때 승무 추는 걸 보고 감동을 받아서 저걸 내가 시를 써봐야 되겠다 하셨어요. 그래서 그 시를 그때 그 느낌이 너무 감동을 받아서 했는데 그 이후에 그걸 계속 못 쓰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춤 잘 추는 승무 추는 분들을 찾아다니셨는데 그래도 그때 감동이 안 일어나, 안 나타나서 마지막에는 칠 개월 만에 이당 김은호 화백님의 승무도를 보고 완성시켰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승무는 정말 명시죠. 여기 있는 이런 명시들이 다 청록집에 담겨있는 시들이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천구백, 선생님 하면 떠오르는 시가 바로 또 해라는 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 해가 어디서 본 해인가 하면 바로 안성의 서운산을 바라보고 떠오른 해입니다. 그러니까 이 해가 선생님의 어린 시절 십팔 세, 이십 세 이전에 안성에서 봤던 그 해의 이미지를 쓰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청만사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시는 천구백사십육 년에 발표됐지만 이제 시집이 처음으로 선생님만의 시집이 바로 이제 저 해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영인본을 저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제 뭐 해가 이렇게 이제 시집이 아이들이 되게 이제 눌러서 터치해서 볼 수 있게 나와 있고요. 이 해는 또 다른, 다르게 저희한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뭔지 아시죠? 노래로. 음. 노래로. 어떤 노래가 있었냐면 그 조하문의 대학가요제, 팔십 년대 대학가요제에서 그 조하문이라는 마그마라는 팀에서 노래로 만들어서 대상을 받았어요. 그, 그 당시에는 사실은 저작권 이런 게 많이 논의되던 때가 아니라서 제자분들이, 제자들이 선생님한테 연대 대학 교수님으로 계실 때니까 일렀던 거죠. 누가 이 노래를, 선생님 시를 가지고 노래를 부릅니다 했더니 데려와라 해서 좋게 타의식을 했대요. 부르지 마라 했는데 뭐 연대 응원가가 되고 세상에는 시보다도 더 널리 쉽게 알려진 시이기도 한 노래이기도 하죠. 그래서 대단한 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종교를 통한 자기 탐구가 있는데 아까 그 선생님의 시적인 씨앗을 뿌려준 세 분 중에 마지막 그 누님이신데요. 너무 먹기 살기 어려우니까 누님이 먼저 청주 제사공장으로 떠나세요. 근데 어린 시절부터 시를 쓰는 동생이고 뭔가 근원적인 일제의 압박, 그 다음에 다른 사람보다 먼저 깨친 게 많은 이 동생이 근원적인 문제에 자꾸 접근을 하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님이 떠나면서 서울로 간 동생한테 편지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사흘이 멀다 하고 편지를 보내고 또 동생도 누님에 대한 답장을 보내고 이러면서 글에 대한 깊이가 굉장히 깊어지기도 하고 누님이 그때 권유한 게 바로 종교였어요. 네가 기독교를 통해서 종교를 통해서 답을 찾아봐라 했는데 결국은 이걸 받아들이세요. 열아홉 살 때. 그래서 초기에는 저런 어, 메시아니즘이 시에 등장하지 않지만 후기에 그 오른쪽에 잠깐 보시면 시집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저 시집들이 바로 기독교 사상이 들어가 있는 시집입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폭양에 무릎 꿇고가 선생님의 마지막 시집이 돼요. 열일곱 번째 시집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제 기독교 사상을 통한 어떤 구원의 메시지를 전달해준 시집이고요. 저쪽 끝에 한번 잠깐 고개만 돌려서 보실게요. 현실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 그랬는데 사실 시를 쓰는 분들은 너무 많잖아요. 잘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런데 위대한 시인으로 또 저희가 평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역사의 어떤 굴곡에 있어서 큰 문제들이 있을 때 목소리를 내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도, 저희가 돈 많은 사람들이 가진 어떤 도덕적인 책무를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분, 이 박두진 선생님은 당신이 갖고 있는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의 어떤 책임 의식을 갖고 뭐 육이오, 그 다음에 그 이전에 사일구가 있었죠. 육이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일육 군사혁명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그 전쟁 이후에 팔일 그 군사 쿠데타가 일어날 때까지, 이때까지 각각 당신의 목소리를 역사에 굽이굽이해서 내주신 분이에요. 앞서서. 그래서 수용생활도 잠깐 하셨고, 그리고 이제 어떤 시달림도 받으셨지만 그래도 꿋꿋하게 그걸 이겨나가신 분이고 앞서 나가신 분이라는 면에서 굉장히 평가를 높게 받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선생님의 시적인 세계고요. 선생님 이제 시만 쓰신 분이 아니에요. 굉장히 다양한 취미 활동도 갖고 계시고 일상을 누리셨는데, 여기가 이제 박두진 선생님이 아까 일상입니다. 선생님이 새벽 여기 보면 네 시에 일어나시는 분도 있어요. 당시 관리가 굉장히 철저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어, 모든 것은 사실은 글쓰기에 맞춰져 있고요. 그래서 당신 스스로 강건하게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 많이 애쓰신 분이고, 그래서 글을 쓰고 난 이후에는 또 어떤 일을 하셨냐면 이렇게 단소도 직접 부시고. 네, 단소는 그 안성장에 앉아있는 맹인이 부는 거를 보고 아, 나도 배워봐야 되겠다 해서 시작하셨는데 이렇게 단소도 부르시고, 그 다음에 또 이거 저건 이제 박 선생님이 직접 부셨던 거고요. 이렇게 붓글씨를 뭐 어린 시절부터 아버님한테 배웠으니까 합죽선에다가 직접 쓰시고, 여기 보면 해산이라고 호가 돼 있잖아요. 이 해자가 어조사 해자고 매산자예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의 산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도자기에다가 직접 그림이나 글씨도 새겨 넣으셨는데, 이 도자기까지 빚으셨다 그러면 너무한 거죠. 반칙이에요. <laughs> 그죠? 그래서 친구분이 도자기를 구워서 초벌구이를 해주시면 직접 이렇게 그림과 글씨를 새겨 넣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시를 쓰는 일이 신나는 일이라고 여기셨다니까, 이 글 쓰는 사람들, 선생님들께서도 글을 쓰시겠지만 이게 영혼을 갉아먹는 일 아닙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겠어요. 한 줄 쓰는 것도 어려운데 육십 년 동안 천여 편의 시를 쓰셨어요. 열일곱 권의 수필집도 내셨고 사백여 편의 저 시, 열일곱 권의 시집, 그 다음에 수필도 사백여 편 쓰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얼마나 철저하시냐면 글을 쓸 때 디데이를 하루 앞으로 정해놓으셨다고 합니다. 실수하지 않으시려고 할 정도로 철저하셨던 거죠. 그리고 이제 이쪽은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주고받은 서신들이에요. 이제 이해인 수녀님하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는 마광수 교수. 네, 마광수 교수는 연세대 제자예요. 제자인데 어, 칠십팔 년인가 이때 이제 선생님이 추천에 의해서 등단도 하셨는데 너무 비움의 천재죠. 스스로 생을 마감했으니까 지금보다 너무 빨리 앞서가지 않았나 하는 그 아쉬움이 있는 이제 마광수 교수가 선생님한테 안부 편지 보낸 그런 글이고요. 요거는 이제 선생님의 출판과 관련된 서류들입니다. 근데 고강도 좋아하셨어요. 근데 이게 여기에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붓글씨를 즐겨 쓰셨기 때문에 서화용구 같은 것들을 이곳에다 많이 보관을 하셨다고 하고요.
조금 산들이 빙 둘러오며 해는 멀다. 황혼과
여기는 선생님 빗장이잖아요. 옛날에 요 안에는 선생님이 수집을 많이 하셨던 그 수석, 작은 돌을 이곳에다 보관을 하셨다고 합니다.
별과 달, 오늘.
그리고 이제 선생님 하면 정말 대단하신 게 바로 이 붓글씨인데요. 이 붓글씨가 초서잖아요.
음.
초서인데 이제 저희가 네 폭만 지금 열어놓고 있는데 사실 선생님이 시인이 안 되셨더라도 붓글씨만 갖고도 큰 일가를 이루지 않으셨을까 할 정도로 잘 쓰시는 글이라고 합니다. 대단하신 글을 써놓으시고요. 근데 뭐 잘 읽어내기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붓글씨를 잘 쓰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어, 선생님 서재를 저희가 재현을 해놨습니다. 재현을 해놔서 이제 여기 앉아서 글을 쓰셨겠죠? 선생님 직접 도자기에다 이렇게 새겨놓은 글씨들도 있고요. 이제 보시면 거의 말년에 가까울 때 사진이거든요. 강건하시죠? 아주. 단단하시고 말씀도 크게 안 하시고 집에서는 너무나 다정다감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이제 집필실을 저희가 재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선생님의 이제 시 중에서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이렇게 살짝 터치를 하면 이제 위에서 시가 내려옵니다.
하늘, 하늘이 내게로 온다. 여릿여릿 멀리서 온다. 하늘은 멀리서 오는 하늘은 호수처럼 푸르다.
자, 제가 굳이 이 하늘이라는 시를 터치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꽃구름 속에도 노래로 만들어졌잖아요. 이 하늘이라는 시도 역시 노래로 만들어졌습니다. 대중가요로. 그래서 양혜인 씨, 그 다음에 서희석 씨가 이 하늘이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그리고 또 선생님이 이제 다양한 이제 시들, 아이들이 오면 이제 터치해서 이렇게 듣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선생님이 저기 노래로 불리다 했는데, 어, 꽃구름 속에 그 다음에 하늘 뭐 이런 노래들도 다 역시 해도 마찬가지로 노래로 만들어지고요.
노랗게 물려 바람에 쓸려가는 까만 구름 사이 저렇게도 파릇한 별들을
그 다음에 여기 선생님들은 이제 아실 것 같은데 그 육이오의 노래 혹시 아십니까? 아, 아이들여.
네, 네.
보는데 멀리서 반드시 바라보는 내 가슴, 내 마음심장, 바로 눈동자에 있는 너무 맑고 초롱한 그중 하나 별이여.
어, 네, 역시 박두진 선생님이 작사하신 노래입니다. 네. 그게 대전에서 이제 밀려 내려갔을 때 거기에 이제 공군, 중군 작가단에 창공부라고 거기에서 이제 소속이 돼 있으셨고, 그리고 이제 또 선생님은 각 학교에 그 교가도 많이 작사해 주셨어요. 여기 다녀가신 분들 중에 어? 우리 학교인데 하고 이 사진을 찍어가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고등학교도 있고 대학교도 있고. 그래서 결국은 선생님은 연세대 대학교에서 정년 퇴임하셨죠.
바다와 아이. 아가야, 너는 바다가 주인이야.
그래서 저쪽은 이제 선생님의 교단에서의 관련된 부분인데, 이제 그곳에서 재직했을 때 그 어떤 서류들, 책들을 이제 잠시 전시해놨습니다.
망망한 바닷벌레는 부드러운 엄마. 산에 사는 사슴,
네. 들어보시면 뭐 다 금방 기억이 나실 거고요. 잠깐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문득 궁금하다.
여기는 이제 선생님의 예술 세계에 관련된 부분인데 수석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피아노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새로 했는지 몰랐지.
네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도자기에 선생님의 이제 글씨가 이제 많이 들어가 있죠.
거기
그래서 네네, 유족이 갖고 계신 거를 저희한테 다 기증을 해주셨기 때문에 문학관에 직접 이제 쓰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관이
그래서 여기 잠깐 이쪽 한번 볼까요? 같은 거, 같은 글씨가 이곳에 있습니다. 선생님이 좋아했던 그 글씨가 아닌가 싶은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까요? 이거를 알아보는 분들이 거의 없는데 여기에 초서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 이쪽이 천자입니다. 하늘 천자.
이게 하는
네, 하늘 천자. 천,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빛광자. 네, 천광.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돌아가면 뭘까요? 그렇죠. 구름 운자, 운자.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이 뭘까요? 영자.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림자. 천광, 운영. 이 글자를 많이 쓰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연하고 관련된 거죠, 다. 하늘이고, 네네, 구름이고, 그림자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수석은 제가 반대쪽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선생님이 쓰셨던 붓글씨, 병풍 말고 이제 저희가 전시를 해놨는데, 아, 밑에 거는 거의 뭐 도연명의 시는 읽을 수가 없고요. 중간에 보면 상자도 저희가 볼 수 있고 선자도 볼 수 있고 여자도 볼 수 있습니다. 상선 여수예요. 저 숫자가 물숫자인데 물숫자만 때로 떼어서 보면 사실은 못 알아볼 정도.
못 알아보네.
그, 그림 같은, 그렇죠. 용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최고에서는 뭐 물과 같다. 근데 저희 이제 상선 보통 일반적으로 상선 약수라고 많이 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선생님이 같은 여자로 해서 상선 여수로, 이 위에 밑에 있는 도연명의 시는 거의 못 읽습니다.
네.
근데 저희도 이걸 보고, 네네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이제 문학을 하시니까 국내 시인들인데요. 저희가 일 년에 한 번씩 박두진 문학상을 증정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안경환 시인까지 이제 십육 회까지, 십칠 회까지 나가고 있죠.
우리 우리 저기 이번에 강가연 선생님.
뭐 보시면은 아마 다 아시는 시인들일 거예요. 관심 있으시고 많이 읽으셨던, 시집을 읽으셨던 분들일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모습.
예, 올해도 공모하는데요.
아는 사람 노현희 선생님이나.
등단 이십 년 이상 중견 시인으로 작년 구월부터 올 팔월까지 낸 시집을 받아서 심사를 합니다. 예.
아, 네.
그거 이제 광고 나오면 나중에 지부장님한테 제가 포스트 드릴게요.
<laughs> 네네. 자, 이쪽 수석실로 모시겠습니다.
수석실로 갔다가
혹시 여기 전봉채
아니, 보시고 제 해설을 듣고 편안하게 다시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거 이름 있잖아요.
자, 이쪽 수석은 저희가 기획
이름에 기자재 예.
자, 수석이 일반 돌하고 다른 것이 물에 씻기고 오랜 뭐 풍화작용, 침식작용을 거쳐서 어떤 모양을 만들어진 거를 저희가 찾아내는데, 선생님이 워낙 그 자연에서 자연하고 같이 더불어서 어린 시절을 보내신 분이라 유난히 이런 자연 대상을 좋아하셨어요. 그 중에 이제 그 칠십 년대부터 좋아하셨던 게 바로 수석인데, 여기 수석하는 거 보면 진짜 영하 이십 도를 넘지 않으면 겨울 혹한기도 가리지 않고, 그 다음에 한여름에도 제천, 단양, 뭐 남한강 이런 데 가서 이제 돌을 수집을 해오시는데 지금은 가서 가져오시면 큰일 납니다. 그죠? 근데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수석들을 많이 취미로 삼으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리고 사실은 수석은 굉장히 객관적이 아니라 주관적입니다. 본인이 느끼는 형상 그대로니까요. 그리고 못 가져오면은 천장에서 이렇게 돌이 왔다 갔다 한답니다. 그럼 다음날 인부들을 데리고 리어카를 끌고 가서 이제 수집을 하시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수석을 직접 수집도 하시고 이름을 붙이고 시도 쓰셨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수석들이 나와 있는데 가장 쉬운 사례가 바로 청어입니다. 물고기 같죠? 물고기 머리 부분 모양이죠. 입이 있고 눈이 있습니다. 네. 이런 돌을 찾아내시는 거죠. 사람의 손이 갔다면 그건 조각이죠. 수석이 아니겠죠. 그래서 진짜 청어, 그 물고기 머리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청어라는 이름을 붙이시고 시를 쓰세요. 그래서 이제 이따가 요 가져가셔도 됩니다. 엽서는 다 보시고 해설 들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화상인데 사람 얼굴 같잖아요. 어, 형태가 있죠. 근데 보는 사람 입장에서 시를 쓰신 것이 아니고 돌의 입장에서 시를 쓰셨습니다. 자화상 입장에서. 네네. 그래서 여기가 수석 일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수석열전 시집이 나와요. 시집이 이제 수석열전이라는 시집이 나오는데 첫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수석열전 두 번째까지 두 권의 시집을 이제 펴내셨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수석을 이렇게 좋아하셨던 것이 어, 사람하고 달리 어떤 질투 감정이나 어떤 배신이나 미움이나 이런 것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창작 예술품으로 보셨어요. 인간하고 교류할 수 있는 대상으로 보신 것이 바로 이제 이 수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를 쓰신 거고요. 자, 이쪽은 그도 저기는 저희가 그동안에 계속 오픈되어 있던 공간에 나와 있었지만 지금은 처음으로 나온 수석이에요, 이쪽은. 그래서 여기 보면 뭐 다양한 마제석불, 뭐 돌돔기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